얘 좀 있으면은 나와. 안에 누구 있어? 안에 있어. 오, 맛있겠다.
네?
어, 있네. 가온이는 여기.
꼬꼬요, 꼬꼬.
생선국. 아니, 그거 이제 그거 거야, 가온아. 그거.
그거 맛있지?
아니?
그러면, 예.
뭐부터? 엄마 떼다들이 봐.
<laughs> 조금밖에 안 나오네. 멀리서 불어야지. 한번 담갔다가 다시 빼가지고.
이거 좋다.
지금은 뭐 하는 중이죠? 이게 뭐라 카노? 이거를 시즈닝 한다고 얘기하는 거가.
시즈닝. 이제 잘
네.
이거 안 태우기 잘 캐리. 겁나는데?
목살 스테이크야.
이거 계속 자주 내가 내가 손에 상한 거가. 니도 무지근한데.
맛있는지 맛이 어떤지 표현해줘.
맛있어 해줘.
맞아 아니야.
맛이 아니야?
완전 좋아.
와구와구와구 먹어봐. 맛있어?
와와.
<laughs>
소를 다 몰고 나면 마크는 새로운 목초지로 향하는 문을 연다.
오빠. 진짜 재밌겠다.
와.
이건 누구야?
아니.
언니야?
근교에 있는 테푸이아에 도착하니 추진기의 양이 어마어마하다.
언니 이뻐?
오늘의 아침.
자,
잉. 이렇게 들면 흘러.
흐른다.
요렇게 들어야지. 우와, 이 포스.
한 번 더 불러봐.
왜 이렇게 모자랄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양이 많을 것 같은데.
어. 헐, 이거 냄비가 안 돼.
우선 넣어보자. 아, 이거 금방 죽을 거야.
이렇게 장소랑.
육수는 반틈만 부으래.
아, 이거 너무 작다, 오빠. 이 냄비. 안 될 것 같다.
야채 숨 죽잖아.
숨 죽어도 저게. 어. 가온이 밥 먹어, 빨리 올라가자.
짠.
아빠, 엄마 주세요. 엄마.
음악? 음악 달라고요?
아빠,
가정대가.
네. 자, 우와.
아빠, 빠이요. 빠이요.
아빠 잘 거야. 불 끈다.
안녕.